travellershutter의 브이로그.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드디어 왔습니다. 요 X2D가 드디어 왔어요. 그래서 오늘 너무 기대되는데요. 요 한번 오픈해 보려고요. 사진을 너무 요 X2D로 찍고 싶었어요. 자, 어디 개봉을 해볼까요? 자, 우선은 비닐부터 이렇게 차분히 제거를 하고요. 생각보다 잘 안 빠지긴 하는데 어디 차분히 들어 올려 볼게요. 와, 빡빡한데요? 자, 허허, 여긴 자 <laughs> 빠졌네요. 자, 와우, 핫셀블라드. 지금 디자인이 약간 바뀌어가지고 어쨌든 요거 하나 기다리기 위해서 되게 오랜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너무 물건이 쉽게 나오질 않더라고요. 자, 구성품을 한번 볼게요.
빠져나오나? 얘는 여기서 끝이네요. 이렇게 빈 케이스는 지금 안에 이렇게 해서 열 수 있게 돼가지고 이렇게 지금 구성품들이 들어가 있어요. 자, 살짝 앞에다 두고 어디 document, 얘는 여기 설명이라든지 이런 게 들어있겠죠? 자, 굳이 이 설명은 패스. 지금 너무 쓰고 싶은 마음에 많은 걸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자, 액세서리 충전 케이블이 들어가 있고요. 제가 충전을 하기 위해서 이게 X1D, X2D, 그쵸? X1D, X1D2, 그리고 X2D 다 같이 공용으로 사용하는 걸로 알아요. 그리고 X2D, 이제 X1D2부터 시작해서는 배터리 용량이 커졌다고 해가지고 X1D와 그 차이는 좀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고용량으로 해서 되어 있는 걸 충전하기 위해서 다음을 위해서 저는 요거를 반도 카메라에서 미리 중고로 물건 하나 나와 있어 가지고 깨끗한 거를 지금 같이 구매했어요. 왜냐하면 충전을 하기 위해서 보면은 이 옆에 부분을 열어서 계속 충전을 해야 되거든요. 그럼 충전하기 위해서 계속 켰다가 이거를 닫았다가 하는 게 굉장히 뭐랄까 불편해요. 그리고 다칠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 부분을 충전기로 대신하려고 하고 있어요. 나중에 사용해 보시면은 차이가 분명히 있으면 알 거예요. 안에 있는 저장 장치가 지금 1테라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바디인데, 지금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는 저장 장치를 옆에서 빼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추가적인 지금 메모리가 들어갈 수 있죠. 근데 이 추가적인 메모리를 사용하면은 크게 메모리를 빼서 리더기로 옮겨가는 데 있어서는 큰 문제가 없겠지만, 우선 안에 있는 내장을 사용하신다고 하면은 지금 계속 여기 있는 C 케이블을 사용해 가지고 사용을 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 여는 빈도가 굉장히 높아지기 수밖에 없어요.
자, 다른 거 한번 까볼까요? <laughs> 요 핫셀에 나와 있는 기존에 들어가 있는 거네요. 자, 어깨끈은 이게 형식이 약간 다르게 돼 있어 가지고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자, 여기다 이렇게 딱 끼워 넣게 돼 있거든요. 이게 예전부터 핫셀에서 쓰는 방식이라고 알고 있어요. 고리를 이렇게 툭 갖다 대면은 딱 아래서 자, 눌러서 들어가라. 자, 이렇게 해서 되고요. 스티커가 붙어 있네. 저거를 먼저 빼고 했어야 되나? 자, 이건 나중에 제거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요? 차저. 지금 차저는 말 그대로 요 꽁댕이를 얘기를 하는 건데, 굳이 지금 외장으로 쓰니까 이 두 개는 지금 당장 사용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케이스에 저는 집어넣어서 보관을 하고, 자, 와, 좋다. 자, 아이고, 다시 집어넣겠습니다. 차저, 스트랩 액세서리 차저, 이렇게 해서 같이 들어있는 거를 그대로 다시 박스에 집어넣고요. 사이에 있던 설명하는 내용도 같이 집어넣어 놓겠습니다. 그리고 바디를 자, 형태는 한쪽에 두고요. 이야, 진짜 어디 색감도 그렇고 묵직한 것도 그렇고 어디 틸트가 요만큼 <laughs> 틸트가 되는 게 요번 기능이 들어갔죠.
그리고 확실히 달라진 게 이 뷰파인더 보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이 설명에 들어가겠지만, 와, 이 뷰파인더가 그냥 예전에 지금 다른 제품을 사용한 거랑은 확실히 달라요. 특히 소니 제품이든 어느 제품이든 뭐 후지든 다 저도 한번 다 봤는데 정말 실제를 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줌을 당겼을 때도 이 보이는 해상력이 너무 좋아서 실제를 보는 것 같이 <laughs> 이걸로 약간 영화 보는 느낌, 이걸로 그냥 영화 봐도 될 것 같은 정도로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거에 대한 기대감도 좀 있죠. 왜냐? 수동 렌즈를 좀 많이 쓰고 싶거든요. 지금 예전에 V렌즈, 원래 핫셀블레이드에서 예전부터 나오던 렌즈예요. 이 렌즈의 변환링으로 해서 V렌즈 변환링으로 해가지고 지금 가져와 있는 거고요. 저도 첫 결합입니다. 어디, 어우, 좋다. 얘도 들어갈 수 있게 지금 렌즈가 하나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다른 것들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디 액자타 렌즈, 얘는 M39, M42에서 39로 변환. 어디 다른 것들이 뒤에 좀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M42에서 LM으로 가는 거 똑같이 M42에서 LM이에요. 지금 많은 렌즈들이 뒤에 수동 렌즈들이 있어서 이거를 다 써보고 싶은 마음이긴 하고요. 우선은 어디 여기 있다. 제가 좀 좋아하는 렌즈 중에 하나입니다. R렌즈. 요 R렌즈 얘가 180mm예요. 근데 상당히 찍었을 때 무게감이 엄청나죠. 그런데 생각보다 진짜 잘 나와요. 색감이 찐득하고 저한테는 만족도가 굉장히 좋은 렌즈예요. 대신 진짜 무거워요. 있다. 오늘 언박을 해보고 이 많은 렌즈들을 오늘 다 결합은 해서 하기에는 무리고, 우선은 한번 결합을 핫셀이니까 핫셀용으로 먼저 한번 해볼까요? 야, 잠시만요. 영상이 지금 잘 보이지는 않을 것 같아 가지고 화각이 와, 이 앞에도 이게 시선을 많이 가렸군요. <laughs> 오늘 이제 처음 세팅을 제 방에다가, 제 방이에요. 맞춰서 하려니까 이게 셀프 촬영 처음이라, 아니 처음이 아니라 항상 할 때마다 그렇지만 카메라에 대해서 아직은 이게 의식이 좀 많이 가가지고, 그리고 이 화면을 지금 채우는 구성을 보는 화각에 있어서 요것도 정리를 해가면서 해야 되겠네요. <laughs> 야, 익숙해질 게 좀 많은데 어디 얘는 했으니까 내려놔 볼까요? 살짝 한 캔 더 내려놓고 좀 이렇게 해야 보시기가 편할 것 같아요. 자, 렌즈들도 한 켠으로. 자, 어우, 좋다. 어디 첫 마운트. 약간의 유격이 어디 약간의 유격은 있지만 크게 쓰는 데는 문제는 없을 것 같고, 자, 배터리가 어떻게 좀 들어있으려나? 야, 배터리 충전하고 봐야겠네요. 배터리는 아랫부분을 톡 해주면은, 그리고 살짝 눌러주면 나온답니다. 제가 지금은 요걸 충전을 하고 봐야지 좀 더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잠시 이 상태에서 좀 멈추고 다시 한번 진행해 볼게요.